오늘 두 분의 사례 발표와 한 분의 메인 발표라고 돼 있더라고요. 어때요? 나름대로 좀 눈치 있게 써봤어요. 인공지능의 팔십 년 역사예요. 최초로 생각하는 기계, 이거는 굉장히 오래된 인간의 꿈이죠. 사람처럼 생각하는 기계를 만드는 수는 없을까? 우리가 꼭 알아둬야 되는, 인공지능 하면 알아둬야 되는 게 바로 이거예요. 다트.
컨퍼런스, 다트머스 대학이라고 있죠? 어, 세계적인 명문대학이죠. 그리고 컴퓨터 언어를 개발해낸 산지예요. 이 다트머스 컨퍼런스.
네, 안녕하십니까. 솔리데오 오픈 세미나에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 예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와가지고 제안 발표할 때보다 더 떨려가지고 <laughs> 그래도 재밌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는 엘엘엠 모델링에 따른 다양한 사용자 경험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현재 티에프팀은 엘엘엠 챗봇의 답변 방식에 따라 사용자가 가장 만족하는 형식이 무엇인지 확인하고자 진행하고 있습니다. 답변 방식은 세 가지로 나눠서 분류했습니다. 첫 번째 타입은 가장 기본적인 방식으로 엘엘엠이 판단한 최적의 정보를 단답형으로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 타입은 단답형 답변 정-, 제공을 넘어서 엘엘엠이 답변하는 데 사용한 법령 링크 등 추가 정보를 제공하는 경우로 어, 사용자가 요-, 요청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자기 말을 하는 박찬호와 닮았다고 해서 codename 박찬호로 저희는 명명하였습니다. 세 번째 타입은 엘엘엠이 판단한 최적의 정보에 더해 사용자가 궁금해할 수 있는 부분을 엘엘엠이 차근차근 되짚어보면서 되묻는 그런 기능을 추가해 보았습니다. 어, 이 세 번째 타입의 경우 오지랖을 많이 부린다고 해서 오지랖형으로 명명합니다. 이렇게 첫 번째 타입은 가장 최소한의 정보만을 제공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고요. 여권 분실 신고에 대한 절차, 여권 재발급에 대한 절차, 그리고 이 답변을 생성하는 데 필요했던 법제처 정부이십사랑 재외동포 삼육오 등 관련 링크들을 한꺼번에 표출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타입은 서술식으로 답변을 쫙 나열을 하고 마지막에 혹시 긴급 여권 발급이 필요한 상황인지 그리고 또 다른 추가적인 도움이 필요한 것이 있으면 궁금한지 되물어보는 어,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티에프팀의 에이아이 프로토타입은 사용자 경험을 중심으로 혁신을 이뤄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에이아이 기술을 단순히 개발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경험하고 얼마나 유용하게 활용하는지 전문적으로 고려하는 기업으로 입지를 다져나갈 계획입니다.
그러면 다들 자리에서 일어나실까요?
네. 두 손 잡고 위로 깍지 끼고 쭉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쭉, 네, 오른쪽으로 쭉. 그리고 목 뒤를 잡으시고 목을 뒤로 어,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공공이라는 서비스에 에이아이라는 기술이 어떻게 더 좀 더 정교하고 정확성 있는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기술을 selection 해야 되지? 라는 것도 한번 정리할 수 있었어요. 신고자가 사진만 찍더라도 이 사진의 유형을 판독하고 해석한 그 결과에 따라서 신고에 관련된 문구가 자동 생성되게 됩니다. 내가 어? 사고 나서 딱 찍는 순간 올리는 걸 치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이 바로 접수시켜줍니다. 업무 담당자 단에서는 이게 들어왔을 때 기존에는 업무 담당자가 판단을 했어요. 이건 실제로 얼마나 시급성이 높아, 아니면 위험도가 높아, 그리고 이건 위험으로 좀 더 세분화해서 어디로 이송해야 될 것을 판단을 또한 지-, 어, 업무 담당자에게 지원하게 됩니다.
오늘 에이아이 코딩 도구의 도입과 적용, 우리의 개발 환경 혁신 이야기를 주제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티에프는 개발 환경 개선에 도움이 되고자 각 사업단별 개발 환경을 수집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여러 기술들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어, 티에프가 찾은 현재 가장 적합해 보이는 방법을 이 자리에서 시-, 시연해 드리겠습니다. 코드 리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개발 환경을 좀 회사 전사 측면에서 좀 개선해보자라는 좀 어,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어, 이제 거기에 이제 어차피 그렇게 개선할 거면 에이아이를 접목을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 해가지고, 어, 중부지사에서 우리 떨어져 있잖아요, 서로. 그러면서 좀 원격지 개발에서 어떻게 좀 효과적으로 얘를 적용해가지고 생산성을 높여볼까, 짧은 기간에 다시 이 시험까지 해가지고 고민해준 팀장님한테 큰 박수 한번 더 쳐주시고.
에이아이가 아까 교수님 말씀 중에 인간을 이제 능가했다라고 말씀하셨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에이아이는 여러분들의 비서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고민하고 내가 에이아이한테 물어본다면 어느 정도의 데이터와 어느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물어보냐에 따라서 에이아이는 나한테 그만큼 그 흡족한 답을 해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이아이가 공공에 들어오기 이전에 우리는 그들을 우리의 파트너 친구처럼 쓸 수 있도록 우리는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줄 수 있는 미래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에이아이라는 하나의 나의 비서를 가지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어떤 변화가 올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일한다면 일이 즐거울 거고 미래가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어, 발표한 사람들 다 수고했고 준비하느라고 애썼고 격려의 박수 그리고 우리 자신한테 주는 박수를 함께 쳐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